야훼께서 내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는 가서 유다 왕들이 출입하는 평민의 문과 예루살렘 모든 문에 서서 무리에게 이르기를 이 문으로 들어오는 유다 왕들과 유다 모든 백성과 예루살렘 모든 주민인 너희는 야훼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야훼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스스로 삼가서 안식일에 짐을 지고 예루살렘 문으로 들어오지 말며 안식일에 너희 집에서 짐을 내지 말며 어떤 일이라도 하지 말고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명령함 같이 안식일을 거룩히 할지어다. 그들은 순종하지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며 그 목을 곧게 하여 듣지 아니하며 교훈을 받지 아니하였느니라. 야훼의 말씀이니라. 너희가 만일 삼가 나를 순종하여 안식일에 짐을 지고 이 성문으로 들어오지 아니하며 안식일을 거룩히 하여 어떤 일이라도 하지 아니하면 다윗의 왕위에 앉아 있는 왕들과 고관들이 병거와 말을 타고 이 성문으로 들어오되 그들과 유다 모든 백성과 예루살렘 주민들이 함께 그리할 것이요 이 성은 영원히 있을 것이며 사람들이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에 둘린 곳들과 베냐민 땅과 평지와 산지와 네게브로부터 와서 번제와 희생과 소제와 유향과 감사제물을 야훼의 성전에 가져오려니와 그러나 만일 너희가 나를 순종하지 아니하고 안식일을 거룩되게 아니하여 안식일에 짐을 지고 예루살렘 문으로 들어오면 내가 성문에 불을 놓아 예루살렘 궁전을 삼키게 하리니 그 불이 꺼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다 할지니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새벽 예배에 나오신 성도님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하나님과의 약속은 지금도 영속되고 있습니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저희가 읽은 본문 말씀의 앞선 배경을 한번 살펴보면 예레미야 선지자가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된 모습을 고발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그에 따른 하나님의 심판을 경고하고 있는 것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들은 하나님 앞에서 일시적인 죄, 즉 한두 번의 그 죄악된 모습만 보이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마음판에 새길 정도로 반복된 죄악된 그런 모습을 하나님 앞에서 보이고 있다고 예레미야 선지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죄악된 모습은 예배하는 장소를 포함한 그 삶의 모든 영역에서 보이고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거기다 더 나아가서 그들의 자녀들에게까지 영향을 미쳐서 자녀들까지 우상숭배를 비롯한 죄악된 그런 모습으로 이들이 인도하고 있다고 예레미야 선지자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고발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그들의 이러한 죄악된 모습의 대가로 나라의 멸망이라는 하나님의 그 심판이 임할 것이라고 백성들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참 안타까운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러한 하나님의 경고를 이 백성들이 듣고서도 이들이 그 경고를 듣고 회개하면서 하나님과의 그 관계를 다시 한번 회복하면 참 좋을 텐데 이들은 그렇지 않고 있습니다. 이들은 오히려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예레미야 선지자를 비웃고 있습니다. 또 그가 말하는 하나님의 심판의 경고도 조롱하면서 더 나아가 하나님께 대항하는 그런 안타까운 모습을 이들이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보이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완악한 모습에 예레미야 선지자는 자신이 저주와 멸망을 경고하는 것을 즐기는 자가 아님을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은 하나님의 그 대언하는 자로서 그 하나님의 부르심에 충실히 하고 있을 뿐임을 말씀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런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하나님께서는 한 번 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선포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말씀이 오늘 저희가 읽은 본문 말씀인데요. 그 말씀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왕을 포함한 모든 사람들이 지나다니는 성문에 가서 선포하라고 오늘 말씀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성문을 지나다니는 모든 백성들에게 안식일을 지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안식일은 하나님이 지정해 주신 날로서 아무 일도 하지 말고 그날은 쉬어야 되는 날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안식일은 그냥 단순히 쉬는 날이 아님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나오는 안식일은 하나님과의 약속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 안식일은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섭리를 인정하고 그리고 그 쉼과 동시에 그 하나님의 창조의 섭리의 약속을 기억하고 또 그것을 감사하는 날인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또 안식일은 십계명에 기록되어 있듯이 애굽의 그 노예 생활에서 그들의 그 고통에서 구원하신 하나님의 그 은혜를 기억하면서 감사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안식일은 하나님과 맺은 사랑의 약속을 뜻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안식일을 지키라는 것은 그것을 이 죄악된 모습으로 완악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하라고 하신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또 한 번의 은혜이자 사랑입니다. 비록 이들이 마음속 깊은 곳까지 새겨져서 이제는 무감각해져 버린 죄악된 모습을 보일지라도 다시 안식일을 지킴으로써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키고 그 관계를 회복한다면 하나님께서 그 심판을 거두시고 그리고 백성들이 예루살렘 그 땅에서 계속해서 하나님을 예배하면서 하나님의 보호 아래, 하나님과 그 동행하심 아래 살 수 있게 해주신다고 하나님께서는 약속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백성들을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영원히 계속되고 있는 하나님의 약속이자 사랑입니다. 너희가 진정으로 나와 함께 한다면, 너희가 진정으로 나에게 돌아온다면 내가 너희를 용서하고 영원히 너희를 사랑하고 너희와 함께 할 것이라는 하나님의 약속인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 사랑의 약속은 지금 우리에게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지금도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동일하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동일하게 안타까운 것은 우리의 모습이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과 같을 때가 참 많다는 것입니다. 백성들의 모습처럼 계속되는 죄로 인해서 실수에서 습관으로 바뀐 죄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키려 노력하는 모습도 없이 사람들이 많이 모인 예배하는 곳의 모습과 또 그 모습과 다른 나의 삶의 모습으로 인해서 나의 자녀들에게 또는 그 내 주변의 다른 사람들에게 그 영향을 미치는 죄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믿고 그분의 말씀을 듣고 행하려 하기보다는 사람을 더 믿거나 또 재물과 권력 등의 세상의 힘을 더 의지하는 죄가 우리에게 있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이런 우리에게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에게 너무나 소중하고 중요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뼛속 깊이 죄에 새겨진, 죄에서 돌이키지 않는, 하나님 앞에서 목을 뻣뻣하게 세우고 돌이키지 않는 그런 백성의 모습, 그리고 동일한 우리의 모습일지라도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과 함께 한다면, 우리가 진정으로 회개하며 하나님께로 돌아간다면, 하나님께 나아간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시고 영원히 사랑하고 또 함께할 것이라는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 이 오늘 본문 말씀에서 약속하신 그 사랑의 약속을 영속하길 원하시는 그 하나님만을 의지하시고 또 하나님만을 신뢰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비록 연약한 모습의 우리이지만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백성의 모습과 다를 바 없는 우리의 모습이지만 그런 우리의 연약한 모습 가운데서 하나님께 나아갈 때 오늘 말씀과 같이 그 약속을, 그 사랑을 베푸시는, 끝까지 그 백성을 붙드시는 그 모습이 끝까지 우리를 붙드시는 그 모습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 은혜를 베푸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은혜와 사랑을 여러분이 마음껏 누리셔서 우리가 우리의 자녀에게 또 우리 주변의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는 것이 우리의 죄악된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는, 때로는 그 섬기는 그 과정과 그 길이 힘들지만 그렇게 애쓰는 그 모습이 은혜가 되고 또 그 모습이 그들에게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런 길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우리가 항상 간구합니다. 그런데 때로는 그 간구하는 우리의 마음과 다르게 우리가 삶에 닥치는 여러 가지 그 상황과 환경으로 인해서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백성들의 그 완악한 모습을 닮아갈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 말씀을 쫓지 않고 세상을 의지하며 세상의 재물과 또 세상의 권력과 또 세상에서 받는 칭찬 등을 우리가 쫓고 의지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의 그런 연약한 모습을, 죄악된 모습을 하나님 앞에 보일 때가 참 많습니다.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 말씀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끝까지 놓지 않으시고 그들에게 그 심판의 경고를 선포하시면서도 계속해서 내게 돌아오라, 나와의 그 관계를 회복하고 나의 안에 거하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그 사랑의 약속을 우리가 그 말씀을 통해서 깨닫고 또 그 말씀을 의지하면서 이 시간 하나님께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하나님, 그렇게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처럼 하나님을 의지하며 그 하나님과의 그 관계를 회복하며 하나님과 그 동행하며 그 삶을 살아나갈 때 내가 예배하는 장소와 내가 삶을 살아가는 그 모든 장소 가운데서 하나님을 섬기는 동일한 모습으로 하나님 애쓰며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내 삶 가운데 동행하셔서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인도하시고 내 상황과 환경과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그 은혜와 사랑을 부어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말씀을 내가 삶 가운데 누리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그 말씀대로 내 삶 가운데 이루어주시고 내 삶 가운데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내 삶 가운데 함께 하셔서 내가 드리는 예배와 내가 드리는 찬양과 내가 드리는 그 진실된 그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또 홀로 영광 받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가운데 기도하며 나아가오니 하나님께서 그 기도 가운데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